김수현이 진짜 원흉? 고 김새론 유족, 충격 증거와 함께 오늘 폭로한다. 지난 27일 아침 서울 한복판 기자회견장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충격의 폭로가 시작되었다. 고 김새론의 유족과 법률 대리인이 한 목소리로 외친 진실을 밝히겠다는 외침은 그동안 감춰왔던 어두운 진실을 드러내기 위한 서막이었다. 이날 기자회견의 중심에는 배우 김수현과 고 김새론 사이의 미성년 교제 의혹이 놓여 있었으며 그 증거로 제시된 일기장, 휴대폰 포렌식 자료, 그리고 스킨십 사진들이 충격의 도화선 역할을 하였다. 회의실 안은 긴장감과 공포, 그리고 분노가 뒤섞인 분위기로 가득 찼다. 유족 측은 우리 고 김새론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고 그의 명예를 더럽히려는 시도는 용납할 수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밝혔다. 이날 공개된 증거들은 단순한 사진 한 장이나 몇 줄의 메시지를 넘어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재현하는 생생한 기록으로 나타났다. 한 장의 스킨십 사진은 마치 시간을 멈추게 만드는 듯 두 사람 사이에 감춰진 금지된 감정의 징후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특히 법무법인 부유의 부지석 대표 변호인은 일기장과 휴대폰 포렌식 자료를 분석한 결과 고 김새론이 미성년 시절부터 김수현과 관계를 이어온 정황이 명백히 드러났다고 증언하며 이 증거들이 단순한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강조했다. 그는 교제 기간 동안 나눈 문자 기록, 통화 내역, 그리고 디지털 메모에 이르기까지 모든 자료는 일관되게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김수현 측은 과거 교제 사실 자체를 부인했던 입장에서 점차 증거에 의해 몰리자 입장을 바꾸며 1년간의 교제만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유족 측은 그 짧은 기간 동안에도 미성년자에 대한 부적절한 행동이 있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다며 교제 기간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드러난 강압적인 정황까지 폭로할 계획임을 시사했다. 기자회견장에서 공개된 증거들은 단순한 사진이나 문자 메시지를 넘어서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한 현장을 연출했다. 회의실 벽면에 투사된 증거 자료들은 마치 시간의 단편을 잡아낸 듯 그 당시의 분위기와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했다. 한 증거 자료에는 15세의 순수함을 빼앗긴 고 김새론의 슬픔과 분노가 담겨 있었다는 분석이 나왔으며 이는 단순한 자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받았다.
또한 유족 측은 고인의 휴대폰에 남아있는 메시지들이 당시의 심경과 상황을 증명한다며 증거 하나하나를 면밀히 분석한 결과를 설명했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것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적인 관계를 넘어 사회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미성년자 대상 부적절한 행위의 연속이었다는 점이었다. 변호인은 증거들은 이미 법적 판단을 기다리는 단계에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 전반에 경종을 울릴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했다. 이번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로 치부하기 어려운 사회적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 고 김새론 유족 측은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고인의 명예회복이 아니라 미성년자를 보호하고 이와 같은 비극이 재발하지 않도록 사회 전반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데 있다며 앞으로 추가 증거 공개와 함께 공식 입장을 발표할 계획임을 밝혔다. 회의실을 나서며 한 기자는 이날 기자회견은 단순한 폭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를 던진 사건이라고 입을 모았다. 또한 일부 목격자와 관계자들은 당시의 상황을 직접 목격한 이들의 증언까지 더해진다면 앞으로의 사법적 판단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와 같은 충격적인 폭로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미 충격, 믿을 수 없다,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으며 국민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연예계 내부의 어두운 진실과 미성년자 보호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더욱 높아지기를 기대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고 김새론 유족 측은 이번 폭로는 고인의 평판을 회복하고 미성년자를 향한 부적절한 행동을 근절하기 위한 시작에 불과하다며 앞으로도 진실을 가리는 싸움은 계속될 것이라는 단호한 의지를 재확인하며 기자회견을 마무리했다. 이번 사건의 향후 전개와 법적 처분 여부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리고 사회 전반에 미칠 영향이 주목되는 가운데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지난 기자회견 이후 국제 언론은 이번 사건에 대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하며 날카로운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뉴욕타임즈와 BBC, CNN 등 세계 유수의 언론 매체들은 이번 폭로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미성년자 보호와 인권 문제에 대한 글로벌 공론장을 새롭게 열었다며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드러낸다라는 평을 내놓았다.
BBC는 이번 폭로가 국내 문제를 넘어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미칠 것이라며 연예계의 빛나는 이미지 뒤에 숨겨진 암흑의 진실이 드러남으로써 전 세계 미디어가 이 사건에 주목하고 있다고 전했다. CNN 역시 충격적인 증거 자료와 그에 따른 진실 규명이 국제사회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며 우리 모두가 이 문제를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다. 또한 독일의 유명 언론은 국제사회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연예계의 부적절한 권력관계와 미성년자에 대한 보호 체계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하면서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전 세계 시민들이 눈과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역설했다. 프랑스에서는 한 외신 기자가 이번 폭로가 세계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목소리가 모여 미성년자 보호와 인권 개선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희망을 밝혔다. 한편 소셜미디어 상에서는 각국의 언론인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까지도 이번 사건에 대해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다. 일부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감춰진 비극적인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며 분노를 표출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이와 같은 사건을 계기로 전 세계적으로 미성년자 보호 시스템이 재정비되어야 한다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트위터와 페이스북 등 글로벌 SNS에서는 충격, 분노, 비극 등의 해시태그가 급부상하며 사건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이 고조되고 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은 단순히 한 사건의 폭로를 넘어서 사회 전반의 구조적 문제와 인권 보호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를 촉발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공감해야 할 문제임을 강조하며 언론과 시민들이 한 목소리로 정의와 진실을 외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국제사회의 반응은 앞으로의 사건 전개와 법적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미성년자 보호와 인권 문제에 대한 새로운 논의의 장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된다.